안녕하십니까, 박률입니다. 박수 치셔도 돼요. <laughs> 네. 어, 칠 번 마이크 좀 조정해 주세요. 그 저는 오늘 우리 지쿱이라는 주제로 어, 강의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떠세요? 지금 목소리 괜찮으신가요? 네. 생방송의 묘미죠? 자, 목소리가 좀 커서 하나, 둘, 셋 들으시기 괜찮으신가요? 앞에 나와 있는 꽃처럼 전 이런 노래를 한번 불러보고 시작하고 싶어요. 음, 지쿱꽃이 피었습니다. 어디에? 우리들 마음속에. 우리 지쿱이라는 주제로 지금 제가 강의를 드릴 건데요. 우리라는 말, 우리라는 단어 혹시 어떤 뜻인지 아시나요? 우리라는 단어는요, 너, 나를 통틀어서 얘기하는 말, 아니면 화자와 청자를 아우르는 말, 뭐 이렇게 사전적 뜻이 돼 있긴 한데, 저는 우리라는 단어를 들으면 이런 생각이 먼저 떠올라요. 왜 굉장히 친근하다, 이런 생각 안 드시나요? 우리 뒤에 붙으면 뭔가 포근한 느낌. 우리 엄마, 우리 아빠, 우리 할머니, 우리 집, 우리 회사. 근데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우리라는 건요, 요런 거예요. 싹 산을 올라가잖아요. 우리가 모두가 함께 어디를 향해서 달려나가냐면 성공, 뭐 최고직급자, 돈, big money free time, 모두 다 한 곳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는 동행자예요. 함께 가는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뭘 위해서 함께 가야 될까요? 네트워크 마케팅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화두를 뽑으라면 전 이거라고 생각해요. 협업, 공유, 연결. 협업이라는 것은요, 서로 함께 일을 하는 거예요. 함께 일을 해서 계획적으로 일을 해서 무언가를 얻어내는 것. 그리고 공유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재화, 서비스, 뭐 제품들을 쉐어하는 것. 그리고 연결은 뭐 사람과 사람을 연결해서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 마치 네트워크 마케팅의 모든 정수가 여기 담겨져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건 바로 이런 일이에요. 협업하는 일, 공유하는 일, 연결하는 일. 근데 오늘 저는 이 중에서 협업이라는 화두만 갖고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협업.
그럼 우리는 무슨 일을 협업해야 될까요? 바로 이런 거죠. 자랑질. 자랑질 하셔야 됩니다. 자랑질이라는 단어의 사전의 뜻은요, 이런 거예요. 자기 자신 또는 자기와 관계 있는 사람이나 물건, 일이 썩 훌륭하거나 남에게 칭찬을 받을 만한 것임을 드러내어 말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생각해오던 자랑이 바로 이 자랑질이에요. 이 자랑질을 하는데 개인과 개인이 자랑질을 하면 듣기 싫죠? 어, 듣기 싫어요. 그런데 우리가 비즈니스로 자랑질을 해보자는 거예요. 개인과 개인이 아니라 우리가 모두 함께 어디에다 자랑질을 하냐면 바로 여기다가, 이 전 세계에다가 자랑질을 한번 해보자는 얘기예요. 우리가 힘을 합쳐서 어떤 걸 자랑하냐면요, 첫 번째, 이거 아세요? 잘 보이시나요? 도자기. 뭐 다른 말로 하면 자기죠? 자기 자랑하셔야 돼요. 자기 자랑. 자기 자랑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이건 캡틴이 명확하게 딱 정해주셨어요. 뭐, 뭐 자랑하라 그랬냐면 전문성, 품위, 매력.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성, 내가 가지고 있는 품위, 내가 가지고 있는 매력을 전 세계에다가 자랑질 하라는 얘기예요. 전 세계에다가. 또 두 번째는요, 우리들이 함께하고 있는 이 제너럴바이오와 지쿱이라는 회사를 자랑질 하라는 얘기예요. 자꾸 질질 하니까는 좀 별로죠. 자랑하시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제너럴바이오와 지쿱에는 무엇을 자랑할 수가 있는가? 뭐 자랑할 거리가 있지? 정말 수도 없이 많지만 저는 오늘 이거 딱 한 가지만 얘기하고 싶어요. 씨에스브이, Creating Shared Value. 바로 공유 가치 창출이라는 부분이에요. 공유 가치 창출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여기 써있듯이 기업이 수익 창출 이후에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기업이 수익 창출 이후에 사회공헌 활동을 하는 것들은 우리 너무 많이 봐왔어요. 돈이 많으니까 이 많은 돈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돕는 거, 바로 씨에스알이라고 했어요. 그런 것들을. 근데 씨에스알을 넘어서 한, 한 단계 진화된 개념이 바로 이 씨에스브이, 기업 활동 자체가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면서 동시에 경제적인 수익까지도 추구할 수 있는 방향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든 행위를 우리는 씨에스브이라고 한다. 그럼 이 지쿱이라는 회사가 씨에스브이를 잘 해내고 있는가?
씨에스브이에는요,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 기업이 제공하는 재화와 서비스를 직접 이용해서 공동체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내가 만들어서 제공했는데 그 제품을 가지고 사회가 조금 더 따뜻해지고 사회가 더욱더 아름다워지고 사회가 조금 더 살기 좋게 만들어지는 것들을 씨에스브이라고 하고, 두 번째는 기업 경영 방식을 아주 획기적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있겠죠? 뭐 좀 환경을 해치는 그런 소재를 썼다면 기업 경영 방법을 친환경 소재로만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환경을 생각하는 기업, 공유 가치를 창출하는 거 맞죠? 세 번째는요, 기업의 발전에 연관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업 경영 외의 것들, 기업, 우리 기업 외의 것들에게 투자를 해서 그 투자처에서 더욱더 아름다운 환경을 만들 수 있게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이 공유가치 창출의 여러 가지 방법이에요. 어렵죠? 그래서 제가 쉽게 지금 공유가치 창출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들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제너럴 일렉트릭, 에디슨이 만든 회사입니다. 미국 회사예요. 이 회사가 뭘 하고 있냐면요, 지금 현재 각국에서 문제가 되고 있는 전력 문제, 뭐 에너지 낭비에 대한 문제, 그리고 탄소 배출 저감에 대한 문제, 이런 것들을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조금 더 친환경적이고 조금 더 연료를 덜 쓰게끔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국가, 세계가 갖고 있는 그런 문제들을 조금이나마 해결하는 데 보탬이 되고 있어요. 두 번째는요, 다우 에그로사이언스. 이 회사는 어떤 회사냐면요, 우리 식용유 엄청 많이 먹잖아요. 제가 식용유를 엄청 많이 먹어서 이렇게 됐는데, 이 식용유를 많이 먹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식용유에 들어있는 안 좋은 트랜스 지방들, 그런 것들을요, 이 다우 에그로사이언스에서는 싹 다 없애버렸어요. 이 회사에서 만드는 식용유에는 트랜스 지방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전 세계에서 식용유를 섭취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건강에 기여를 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우리들도 너무 잘 알고 있는 기업, 제일제당, 씨제이죠. 이 씨제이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요, 베트남에다가요, 그 신새마을 운동을 펼치고 있어요. 어떻게 하고 있냐면, 베트남의 어떤 지역에 가서 대한민국에 있는 고추 종자를 가지고 가서 거기다가 그 종자를 기증하고 또 그 기증한 종자를 바탕으로 어떻게 뭐 농사를 짓는지 그리고 농사 기술까지 다 전수해줬어요. 그래서 이들이 스스로 알아서 재배하고 그걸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끔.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재배한 것들을 이 씨제이에서 또 사들여서 이들이 진짜로 끊임없이 계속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끔 정말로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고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어요. 바로 이런 것들이 씨에스브이, 공유가치 창출이에요. 이런 공유, 공유가치 창출을 객관적인 지표로 점수를 매기고 인증해 주는 것이 바로 비콥 인증입니다. 비콥 인증에는요, 이런 숫자들이 있어요. 칠십사, 백오십, 삼천육백팔. 무슨 숫자냐면요, 칠십사는 칠십사 개의 국가에 백오십여 가지 산업 활동에 삼천육백팔 개의 회사가 이 비콥 인증을 획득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대한민국에도요, 이 비콥 인증을 획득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는데 총 열다섯 개의 회사가 있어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 현재 기준으로. 많죠? 알고 있는 기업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이 기업들 중에서, 이 열다섯 개의 기업들 중에서 제너럴 바이오와 가장 비슷한 업체 하나를 선정해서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뭐냐면 바로 이 기업이에요. 오요리 아시아. 이 오요리 아시아라는 기업은 어떤 기업이냐면요, 외식업을 하는 기업이에요. 그런데 이 아시아 여성의 경제적 자립을 도와서 여태까지 계속해서 일해온 사회적 기업이에요. 아시아 지역에 있는 식당과 숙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운영을 하면서 빈곤 여성과 청년의 일자리를 계속해서 창출하고 있는 기업. 또 이주 여성에 대한 인턴십과 다문화 가정에 대한 요리 강사를 양성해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빈곤한 사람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계속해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너무 멋있는 기업이죠? 그런데 이 기업이 이천십사 년 사회적 기업이라는 것을 인정을 받았고 작년 오월에 비콥 인증을 받았어요. 제가 왜 이 기업을 선택해서 소개를 해드리냐면요, 제너럴 바이오와 너무 비슷한 길을 걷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사회적 기업이고요. 그리고 비콥 인증을 받았어요. 사회적 기업으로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창출하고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을 돌리고 더욱더 어려운 사람들을 찾아서 그들을 구제해주고 있는 기업이에요. 그리고 그것들을 세계 기준으로 객관적인 지표를 통해서 비콥이라는 것도 인증을 받았어요. 사회적 기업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아주 단순하게 이렇게 사회적 기업을 표현하고 싶어요. 사회적 기업이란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조금 더 양보하는 기업. 더 좋은 세상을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고 조금 더 양보하는 기업이 저는 바로 사회적 기업이라고 생각을 해요. 캡틴이 이런 얘기를 했죠. 이천사십 년에는 대한민국 대표 기업이 지금은 삼성전자지만 이천사십 년, 이십 년 뒤에는 바로 이 지쿱이라는 회사가 대한민국 대표 기업이 될 것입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왜 이렇게 자신감 있게 말씀을 하셨냐면 씨에스브이, 공유가치 창출이라는 이 개념이 등장하고 나서 모든 세상의 부와 모든 세상의 경제가 이 씨에스브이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캡틴은 이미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오늘 계속해서 공유가치 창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들은 이 공유가치 창출에 대한 이야기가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 얼마나 대단한 가치인지 몸소 느끼시게 될 거예요. 제가 삼행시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오늘 지쿱이라는 지씨오오피라는 이 다섯 개의 알파벳을 가지고 오행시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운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지쿱을 통해 C, 씨에스브이, 즉 공유가치를 창출하는 오너가 될 수 있는, 이거 어렵죠? Opportunity, 기회를 present, 선물 받은 사람, 그것이 바로 지쿠퍼입니다. 우리는요, 공유가치를 지금 창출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은 제너럴 바이오가 하는 것, 지쿱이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들이 하고 있어요. 우리들이 하고 있는 작은 소비, 우리들이 하고 있는 작은 전달이 세상을 더 밝게 만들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만들고 나아가서는 나의 다음 세대에 더욱더 아름다운 가치를 전달해 줄 수 있다면 너무도 멋진 일이 되겠죠? 저희는 지금 그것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쿠퍼가 되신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저도 또한 지쿠퍼로서 더욱더 멋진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나갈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